안녕하십니까, 중고차성지 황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바이에른 뮌헨 왜건 BMW 차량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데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집중 한번 해주십시오. 나올 수가 없는 키로수와 나올 수가 없는 컨디션의 차량을 제가 따끈따끈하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은 슬쩍 연식 키로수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차량은 2011년 1월 12일 날 등록이 됐고요. 현재 키로수는 61,300km입니다. 키로수에 대해서 의구심이 들 수도 있는데요. 차량 검사소에서 검사를 맡을 때도 실키로수를 확인을 하지만 중요한 건 요즘에 1년에 한 번씩 내가 보험 마일리지로 할인을 받기 위해서 계속 나의 차량 키로수, 적산거리를 보험사에도 등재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자료이기 때문에 실키로수가 틀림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이 차입니다. BMW 7 시리즈 740 long body 740 Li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실버나 다크 그레이 중에 실버 차량을 갖고 왔고요. 당시에 11년식의 7 시리즈는 블랙이나 실버밖에 없어요. 이 흰색은 어두운 세계에 좀 힘이 있는 분들이나 좀 타셨고, 당시엔 거의 검정 아니면 거의 실버입니다. 근데 이게 실버가 범상치 않아요. 정말 이쁘고 광상태, 도장 상태 아주 A급입니다. 이 차가 또 최초의 차량의 출고 가격이 1억 4,600만 원입니다. 오늘 판매 금액은 얼마? 1,890만 원에 모시고 있고요. 다소 연식 대비 좀 금액이 높지 않나 할 수 있지만, 지금 제가 수원에서 이렇게 차량 리뷰를 하면서 고객님과 거래를 하고 있는데 이거보다 연식이 조금 높습니다. 14년식인데 이거보다 키로수가 한참 높은 11만, 12만 킬로도 2천만 원에 걸리거나, 이거보다 연식이 4년 전죠, 15년식에 키로수 이 차랑 3,000킬로 나오는 5만 8천 킬로의 차량이 2,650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는 연식이 중요하지 않냐, 키로수가 중요하지 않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15년식과 11년식은 앞범퍼와 라이트 형상에 약간의 뭐 신형 모델 그거 이외에는 엔진이나 뭐 쇼바 이러한 전자장비 미세한 건 차이가 있겠지만 큰 차이 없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저는 연식보단 키로수가 중요하지 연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운동을 얼마만큼 덜 했냐가 차량의 컨디션이 좌지우지 되지, 연식이 좋은데 예를 들어 5년밖에 안 되는데 20만 킬로면 그런 거 사시겠습니까? 저는 무조건 운동을 덜한, 키로수가 덜한 차가 우선적이라고, 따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성능 점검은 완벽한 무사고입니다. 겉에 옷 갈아입은 것도 없고요. 뼈대 먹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엔진 및 미션 주요 기능 부위에 누수, 누유, 과다, 불량 아무것도 찍힌 거 있고요, 없고요. 아무것도 문제가 없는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1년식 6만 1000km 완벽한 무사고가 1890만 원입니다. 외관을 싹 한번 훑어보면서 이 차량의 아름다운 자태를 한번 즐겨보십시오. 운전 전심해 보시자고요. 제발 영상에 잘 담기길 기도하며 저를 항상 도와주고 옆에 서포트해주는 우리 PD 선생님이 예쁘게 찍어주길 바라며, 아, 진짜 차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이게 1억 5천에 육박한 1억 4,600만 원짜리 차가 지금 세월의 흔적 때문에 1890에 나왔다. 근데 6만밖에 안 탔다. 사고도 없어. 고객님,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한테 안내드리겠습니다. 차량이 입고돼서 이 안에 있는 오일류, 미션 오일 빼고 제가 다 갈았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엔진 오일, 그 다음에 디퍼런셜 오일 교환을 했고요. 차가 정비센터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 이거 새 건데 뭐하러 갈어? 라고 표현할 정도였고요. 제가 직접 정비센터 가서 교환을 했기 때문에 자부할 수 있고요. 아주 컨디션이 우수한 소모품 상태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브레이크도 소모량이 70% 이상 잔존이 남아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시고 문의 전화 주셔도 되고요. 전면부 비춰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뭐 이렇게 좀 때가 끼거나 라이트 부분에 때가 끼거나 혹은 이 크롬 부분에 백화 현상이 있거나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요. 이쪽에 이렇게 워셔액 스위치를 오래 눌렀을 때 라이트를 제거해주는 그러한 기능들과 전면부에 이렇게 6개의 전방감지 센서가 있고요. 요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 요걸 누르면 견인 고리가 있는 겁니다. 요건 뭐 특이점이 있는 건 아니고요. 범퍼 디자인이 따봉입니다. 측면부 한번 보시죠. 자, 자신 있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찍힘, 긁힘, 흔적 전혀 없고요. 광의 탁도, 도장 상태 아주 아주 깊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최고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순정 휠인가 싶었는데 순정 휠이더라고요. 다크 그레이 색상에 뭐 어디 기스나거나 찍힌 데 전혀 없고요. 아우, 정말 컨디션 좋습니다. 뒷타이어 상태부터 말씀드릴게요. 70% 정도 남아있고요. 현재 금호 솔루스 타이어 교환한 지 얼마 안 되신 타이어인 겁니다. 타이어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요즘에는 국산 타이어도 세계로 뻗어가는 타이어이기 때문에 국산 타이어가 안 좋은 게 아닙니다. 다만 수입 브랜드만의 갖고 있는 뭐 역치가 다르기 때문에 수입 브랜드를 찾으시는 분들은 수입 브랜드를 찾지만 국산 브랜드 금호나 한국 타이어가 세계적인 브랜드 뭐 가치로 올라갔기 때문에 국산 타이어라고 해서 이질감 느끼지 마십시오.
자, 앞 타이어도 역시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지금 휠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휠에도 심지어 펄이 들어가 있어요. 찍힘, 먹은 곳 아예 없고요. 아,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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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나를 좀 찝겠다, 단점을. 여기 캡이 있습니다. BMW 캡. 여기에 약간의 백화 현상이 있는데요. 요건 약품으로 불려놓고 그 다음날 칫솔로 긁으면 없어집니다. 이 부분은 조금만 애교를 봐주십시오. 상단에 썬루프가 있는데 대형 플래그십답게 넓습니다. 큼지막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느끼셨나요? 앞문은 요만하죠. 앞문은 요만한데 뒷문은 이만합니다. 이게 바로 long body입니다. Long body만의 차이가 그냥 문짝으로도 먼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보조석 후측방, 제가 좋아하는 이 차의 테일 램프 라인 비춰드릴게요. 빵빵한 궁둥이가 보여집니다. 아, 크롬 상태, 백화현상 없고 너무 좋고요. 도장 상태 반짝반짝합니다. 찍힘 전혀 없고요. 어차피 영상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저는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위치고 저는 거짓말하면 큰일 나는 사람입니다. 근데 야, 이거는 정말 제가 사실은요, 저희 어머니가 제 거 영상을 매번 보고 따봉을 눌러주시는데 어머니한테 이 차를 매입을 할 때 사진을 찍어 보았는데 아들아 욕심난다 하시더라고요. 제가 사드리고 싶은데 그만큼의 여유는 없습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릴게요. 가족이 이 차를 원한다? 성큼 줍니다. 딜러들도 차량마다 아, 이건 좀 가족한테 권하기가 그런데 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니까. 이건 가족이 원하면 바로 가자고 하실 정도로 엄청 좋은 차입니다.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고요. 이 안에 깊이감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들어가는 걸로 표현하고 싶은데 그건 좀 어렵고, 대각선으로 골프백 2개 들어가고요. 지금 깊이가 제 몸을 여기 걸쳐서 이렇게 끝에 해도 지금 손이 안 닿아요. 지금 이렇게 해도 안 닿는 겁니다. 그 정도의 깊이감입니다. 제가 리치가 짧은 편은 아닌데 굉장히 넓고요. 안에 내장재 컨디션, 아, 뭐라 그럴까요? 뽀송뽀송해요. 그냥 담요 같습니다. 담요. 너무 좋습니다. 하단부에 보면은 조그마한 수납함이 있고요. 그걸 이렇게 들었을 때는 그 안에 배터리가 있으니까 굳이 불필요한 건 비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대형 플래그 세단답게 스무스하게 닫힙니다. 자, 운전석 후측방 비춰드리겠습니다.
아, 블링 블링합니다. 이 은색만이 갖고 있는 무거움, 웅장함, 묵직함, 또 아름다운 자태. 야, 이게 진짜 정말 기가 막히고요. 그리고 신차가가 1억 4,600만 원짜리가 이 정도 옵션은 당연히 있겠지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ghost closing door입니다. 여기서 살짝, 다시 한번 여기서 이렇게 살짝 닫히고요. 뒷문 역시 앞문만 되는 거 아닙니다. 고장 없이 잘 되는 걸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살짝, 한 번 더 살짝. 보셨죠? 대형 플래그십만 갖고 있는 탁월한 옵션 비춰드렸고요. 외관 컨디션은 아무리 제가 얘기를 해도 영상으로 비춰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실내에 놀랄만한 컨디션 구경하러 가시죠. 실내 가시겠습니다. 실내 왔습니다. 자랑하겠습니다. 주름, 찢어짐 없습니다. 잔주름은 어쩔 수 없습니다. 긴 말 않고 우선 비춰드리겠습니다. 운전석부터 보조석까지 쫙 비춰드릴게요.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떻게 14년 된 차입니까? 대시보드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센터의 우드 라인이 기가 막힙니다. 이걸 보시는 대형 세단을 타고 싶었던 분들 전화 주십시오. 정말 기가 막히고요. 아휴, 저 같은 수준에 제가 언제 이렇게 1억 5천짜리 차를 한번 앉아보겠습니까? 과거에 1억 5천이긴 하지만. 키는 두 개고요. 둘 다 정상 작동되는 걸 체크했습니다. 버튼식 시동으로 아, 좋습니다. 경고등 하나 없는 현재 엔진 컨디션과 이 영상으로 이 소리가 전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엔진 컨디션, 진동 없고 컨디션 우수하고 짱짱합니다. 실키로스 비춰드리겠습니다. 자, 실키로스 비춰드리겠습니다. 이 하단부에 61,309km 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BMW만의 계기판 컬러, 오렌지 컬러로 아주 짱짱하고요. 지금 좌측 여기 보이는 경고등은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보이는 경고등이지 경고등이 아닙니다. 상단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중앙에 보이시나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주 예쁘게 작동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제가 이렇게 악셀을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엔진의 response, 이 response라고 하거든요. 아, 진동 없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핸들에 이렇게 손잡이 부분, 그립 부분의 가죽 상태가 아주 우수합니다.
이렇게 전동 핸들이고요. 자, 왼쪽에는 cruise control, set, release 그런 부분이 있고요. 속도를 높임, 속도를 낮춤이 있고요. 우측에는 라디오와 USB 그러한 모드 변경을 할 수 있는 것과 음량 조절 버튼, 전화 받는 버튼과 커넥트 위아래로 돌려서 어떤 세팅을 하는 부분이고요. 자, 이쪽에는 오토 라이트와 오토 라이트를 끄는 것, 그 다음 미등만 켜는 것과 라이트만 켜놓은 것 이렇게 조절 가능하고요. 계기판에 제가 지금 오토로 켜서 계기판의 광량을 조절하는 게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내리면 조금 어두워졌죠. 이걸 다시 높이면 조금 밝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을 비춰드리면요, 아주 널찍해요. 제 손이 작은 편은 아닌데 이렇게 커도 이거보다 큽니다. 켤 수 있고, 당시 연식에 이 정도의 나올 수밖에 없는 맵은 조금만 용서를 해 주십시오. 메뉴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BMW 서비스와 차량 정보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앞서서 제가 BMW 차량을 안내하면서 웬만한 BMW 차량은 코딩을 통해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차량은 제가 되는지 제가 알고 지내는 코딩 업체 선생님한테 확인을 하고 방문 주시는 분한테 안내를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금액은 애플 카플레이 코딩하는 금액은 10만원 초반대로 제가 확답을 받았습니다. 자, 후진기어를 넣어보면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후방 카메라가 비춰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우측, 좌측 주차 가이드라인 오류 없이 잘 되고 있고요. 우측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후방 감지 센서가 확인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파킹을 눌렀을 땐 이렇게 메뉴 버튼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그 아래쪽에는 비상 깜빡이 버튼과 보조석이 내렸을 때나 뒷자리가 내렸을 때 언락하는 버튼이고요. 송풍구 부러짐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은 꼭 체크하십시오. 그 밑에는 CD 플레이어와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버튼부 까짐도 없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온열 시트와 통풍 시트, 자, 엉따와 엉시가 존재하고 있는 당연히 7 시리즈 옵션이고요. 하단부에는 이렇게 원래 예전에는 이렇게 재터리 부분인데 요즘에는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하십시오. 이렇게 닫으면 되고요. 그 밑에는 컵 홀더, 이 역시 닫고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쁩니다, 우드 라인이. 그 뒤에는 체인지 레버가 보이고요. 운전 모드를 변경하는 것과 드라이빙 모드입니다. 그 밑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그 다음에 이 버튼 딱 누르면 전방에 이렇게 완전히 내가 볼 수 없는 완전 사이드 측면의 카메라 부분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걸 내가 볼 수 없는 부분까지 보면서 출발을 하는 게 아주 용이한 카메라 버튼이죠. 그리고 이렇게 양문형으로 눌렀을 때는 이렇게 넓은 개방감에 콘솔 박스를 볼 수 있고요. 안에는 12V와 AUX, USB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ECM 룸미러와 지금 카드 X라고 보이는 하이패스가 있고요. 앞뒤 2채널 블랙박스가 정상 작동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널찍한 썬루프를 보기 전에 이 차의 천장의 이 마감재, 아, 이게 좀 카메라에 좀 담겼으면 좋겠는데 어둡습니다. 아쉽게도. 근데 단언컨대 정말 깨끗해요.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꼭 내방하셔서 보시고요. 이게 하나의 흠집이 생기면 안 팔겠습니다. 그 정도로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제가 거짓부렁이 아닙니다. 그러한 성격도 아니고요. 이렇게 원터치를 하면 오토 슬라이드로 이렇게 열리고요. 한 번 더 터치를 하면 쭉 열리면서 아, 개방감이 기가 막힌 썬루프가 열립니다. 이 차는 740Li 모델이고 당시에 썬루프 없는 차들도 많지만 이 차는 썬루프가 있는 옵션이 짱짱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누르고 한 번 더 눌렀을 땐 슬라이드가 아주 스무스하게 고장 없이 닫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가죽 컨디션, 대시보드 컨디션, 전자장비 컨디션, 버튼북 컨디션, 핸들 컨디션, 실키로스 다 비춰드렸습니다. 자, 이제 앞에는 보여드렸으니 우리 널찍한 비행기 좌석 같은 뒷자리 가셔야죠. 자, 뒷자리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뒷자리 왔습니다. <laughs> 야, 정말 이래도 됩니까? 진짜 이렇게 넓을 수가 있나 싶고요. 정말 대형 플래그십이 바로 이런 거구나, 제가 오늘 처음 느꼈습니다. 제가 그만큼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니니 이런 걸 처음 타볼 수밖에요. 저 탔습니다. 시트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앉았고, 자, 주먹 하나. 제 키가 177입니다. 하나, 둘, 셋. 보이십니까? 제가 쭉 누워도 지금 이렇게 돼요. 대단하죠? 진짜 대단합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넓지? 아, 평상시와 다르게 제가 보조석 뒤에 탄 이유는 오너 드라이빙을 했을 때도 있지만 이렇게 뒷자리에 탔을 땐 여기가 메인 아닙니까? 이 회장님의 자리. 여러분이 기사님이 없으면 약주 한잔 하시고 대리기사님 한번 불러서 여기 한번 타보십시오. 그럴 수 있잖아요. 자, 일단은 타서 지금 보셨겠지만 앞에 보이는 모니터가 잘 작동되는지 또 확인시켜 드릴게요. 여기에 left 버튼과 이쪽에 라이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내비게이션 화면이 뜨고요. 제가 알기론 어떠한 장치를 연결을 해서 여기에서 다른 장면도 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구매자분이 구매를 하셔서 조금만 공부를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시트 컨디션은 제가 절사가 한 이유가 방문하셔서 흠을 한번 찾아봐 주십시오. 없습니다. 이거 뒤에 안 탔어요. 너무 좋습니다. 이 컨디션이 어떻게 말도 안 돼. 어머, 어쩜 좋아. <laughs> 일단 그렇고요. 자, 센터의 송풍구.
부러진 것 없고요. 뒷자리에도 오토 에어컨과 밑에 부분에 이렇게 SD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CD 플레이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삽입을 해서 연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으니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이 센터 armrest에 이렇게 앞자리에도 있던 조그 셔틀이 있습니다. 이걸 지금 움직이시면 보실 거예요. 라이트를 눌렀는데 지금 이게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좀 보이고, 여기서 메뉴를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CD를 누르면 또 CD 멀티미디어가 돼서 블루투스나 휴대폰으로 연결해서 이쪽에서 어떠한 시청이 가능하신 겁니다. 그런 걸 비춰드리고요. 자, 여기 이렇게 누르면 아주 넓은 수납 공간이 비치되어 있고요. 자, 제가 앞자리에서 미처 소개를 못 드렸는데 너무도 당연하게 그쪽에 보셔도 메모리 시트와 그리고 커튼 버튼이 보이시죠? 네. 보조석 뒷자리 역시 메모리 시트가 있고 운전석, 보조석 전부 다 앞좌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커튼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뒷면과 양쪽 면이 동시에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버튼 다시 누르겠습니다. 뒷면과 양측면이 커튼이 동시에 열립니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재터리 부분이 있는데 재터리 요즘에 안 쓰시니까 이렇게 창문을 열고 김기사 출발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재밌게 한번 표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여기 열어보면 거울 버튼, 이렇게 거울 버튼이 있고요. 제가 이걸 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에쿠스 590만 원짜리 말도 안 되는 옵션의 차량이 있었는데 그 차량이 이 차량을 따라한 것 같습니다. 느낌상 그렇고요. 너무나 갖고 싶은 차량을 여기까지만 리뷰하겠습니다. 더 리뷰했다가는 제가 이 차를 갖고 싶을 것 같아요. 위쪽에 나와 있는 번호나 아래쪽에 있는 번호로 신속하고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고요. 수입차만 하는 게 아닙니다. 국산차, 특장차, 화물, 경차까지 다 하고요. 전국으로 매입도 다닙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외관 컨디션, 내관 컨디션, 흠잡을 곳 있어도 연락 한번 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따봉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성지 황팀장이었습니다.